안녕하세요. 어, 오늘도 어, 하루를 잘 마치고 이렇게 일기를 찍고 있는데요. 음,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도서관 뭐 친구랑 카페라도 가야겠다 싶어서 가자 해가지고 했는데, 아휴, 지금 룸메들이 생각보다 늦게 온다고 해서 이제 가구도 좀 넣고 해야 돼서 아직 안 샀거든요. 소파는 있으니까 괜찮고 이제 테이블이랑 이런 것들을 이제 사려고 기다리다가 와가지고 친구들이랑 와서 얘기하고 이제 어, 넣을 짐이랑 이런 거 다 정하고 어, 해서 오늘 이제 아, 그렇게 일들을 처리하고 돈, 돈을 내러 갔는데 아파트 주인님이 안 계셔서 <laughs> 제가 또 뒤늦게 와가지고 다 처리했어요. 어, 굉장히 하고 나니까 굉장히 어 나도 이제 진짜 성인 된 것 같은 느낌? 이런 거 안 해봤잖아요, 저는. 인생에서 다 엄마가 해주고 그게 당연한 거였는데 여기 이제 오다 보니까 제가 하는 일이 더 많아졌어요. 이제 제 목표는 이제 좀 엄마로부터 경제적 독립을 하고 싶어서 장학금을 이제 그 학교에 여러 개를 넣어봤는데 아직 다는 안 넣고 몇 개만 넣었어요. 그래서 오늘 마무리 짓든 내일 마무리 짓든 하는데, 그래서 오늘 물리 공부를 해봤는데요. 정말 생각보다 많이 어렵더라고요. 물리가 저희 학교에서 어렵다고 소문나 있는 과목 중 하나예요. 그러니까 물리 자체가 어려운 과목인데 이제 저, 저희 <laughs> 교수님이 지, 교수님들이 어려워요. 그러니까 department 그 physics department가 따로 있어요. 막 수학 department 뭐 이렇게 다 나눠져 있는데 이 physics department 자체가 우리 학교에서는 좀 어려운 department예요. 그러니까 그 교수님 중에 한 분이 어디서 가르치다 왔더라. 되게 좀 좋은 데서 가르치더서 스탠포드인가 엠아이티인가? 엠아이티인가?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데서 가르치다 와가지고 굉장히 그 학생들을 가리키듯이 이제 가리키는 그런 게 돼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수- 저희는 이제 물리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왔는데 되게 수준이 높다는 거죠. 기준치가 높아요. 우리 학교에서 물리는. 그래서 이제 물리 문제를 이렇게 딱 받아서 풀어보는데 아, 수학을 드롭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들었고 진도도 얼마 못 나가서 계속 쳐다보는데 이해가 정말 안 되는 거예요. 제가 또 기초 없이 막 왔지 않습니까? 고등학교 이제 검정고시 이렇게 쳐서 왔는데 아이고야, 물리가 정말 어렵습니다. 어렵습니다. 오늘 여기 이제 날씨가 이제 드디어 추워지기 시작했어요. 이제 밖에 밤에 이렇게 긴팔을 안 입고 나가면 얼어 죽어요. 어, 진짜 너무 추워가지고 오늘도 나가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저도 혼났어요. 어, 지금 이제 집인데 또 따뜻하이 좋네요. 제, 제 룸메들 어떨지 모르겠는데 제발 좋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음, 이제 시월 사 일? 한 오 일 뒤에 제 룸메가 들어오고 이제 며칠 뒤에 이제 저 다른 방 쓰는 친구가 들어오는데 어, 좋은 친구들이 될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해서 저 마음 맞는 친구일 수도 있는 있을 것 같고 음, 이제 교회를 좀 다녀보려고 해요. 원래 다니려다가 어, 제가 작은 교회만 가다 보니까 좀 저랑 안 맞는 교회들이 많아서 이제 어, 아예 너무 종교에 몰입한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런 교회를 많이 봐서 이제 뭐 이번엔 큰 교회를 한번 가보려 합니다. 다음 주. 교회는 꾸준히 가야 되는데 그게 참 어렵네요. 네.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또 곧 공부하는 모습들을 이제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